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영광의 주님, 죄 많고 허물진 인생들 버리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구유에 탄생하시고 참 연약한 인생들, 부족한 인생들, 소외된 인생들 버리지 아니하시고 섬기시며 구원해 주신 것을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주 앞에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오니 성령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백이십이 장 참 반가운 성도여 찬양합니다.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 신과 참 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묵상하는 사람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이십일 일자 월요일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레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비나답을 낳고 아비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빗훗을 낳고 아빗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리아사를 낳고 엘리아사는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으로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아멘.
누구나 신년 초가 되면 또 어떤 특별한 계기가 되면 성경을 일독하고자 결심합니다. 특별히 구약이 좀 어렵다고 생각이 되어서 내가 신약부터 일독하자 생각하고 마태복음 일 장을 용기 있게 펼쳐서 읽다가 아브라함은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계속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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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아이고, 성경이 너무 재미가 없구나. 아니, 도대체 자손을 낳은 것이 무슨 의미가 있다고 성경 일독하기로 작정한 첫날부터 참 시험거리다 하고 성경을 덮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단지 역사적 계보, 기술의 사람 이름의 등장으로 어, 그 의미가 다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 번 문제에 보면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계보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십시오. 이 안에 중요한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 시대에서 바벨론 포로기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 포로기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까지 열네 대, 도합 사십이 대에 걸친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다윗 왕이 탄생했고, 다윗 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인류 역사 속에 구원을 펼치고자 최초 선정했던 한 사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한 민족을 주시고 전 세계를 구원하는 구원사의 중요한 역사적 맥락을 본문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들어간 여인들의 이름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인물에 대해서 여인들의 이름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계속 남자들의 이름이 등장하다가 삼 절에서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다 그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다말은 유다의 큰아들과 결혼을 했다가 남편이 세상을 뜨게 됩니다. 그 시대는 여인이 홀로 살게 되는 것이 재산권이 전혀 없는 관계로 남편에게 재산이 상속되는 관계로 생존 능력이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가문을 잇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형사 취소제를 만들어 주셨는데, 내 남편이 세상을 뜨면 남편의 동생과 함께 살도록 함으로써 형의 가문을 잇도록 하고 또 일종의 사회보장제도로서 생존 능력을 갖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시아버지 유다가 이 남편의 동생들을 허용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며느리 다말은, 다말은 계략을 펼쳐가지고 결의의 여인으로 가장을 해서 시아버지를 유혹을 해서 동침함으로 그 씨 쌍둥이 베레스와 세라를 낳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유교의 윤리로 볼 때는 패륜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 그 시대에도 이것은 일반적 도덕관념에 쉽게 용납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다말이 이 가문을 잇고자 하는 그 열정과 동시에 시아버지의 이 잘못된 선택에 대한 분명한 경고가 있었기 때문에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말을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가문으로 삼는데 주저함이 없었다는 기록으로 남겨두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 절에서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다. 라합을 등장시킵니다. 라합이 어떤 인물입니까? 라합은 여리고의 아모스 족속 출신이었고 기생 출신이었습니다. 도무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자격을 전혀 갖고 있지 않는 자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여호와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상천하지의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인 것을 확실하게 믿고 그가 민족 배신자라는 낙인이 찍힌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섬기기를 주저하지 아니함으로 그 특출난 신앙을 인정받고 하나님의 가문에 속하게 되었고, 그리고 다윗 왕가를 탄생시키는 인물이 된 것입니다. 또한 이 라합의 며느리, 라합의 아들이 보아스였죠. 이 보아스의 여인, 이 며느리 룻은 모압 출신 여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가 섬기는 하나님, 나오미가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리라 결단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보아스라는 인물을 만나게 해주심으로 이방 여인도 하나님을 믿고 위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가문으로 편입되는 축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또한 한 인물이 본문에서 등장하는데 육 절에 보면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 기록하고 있지요. 이 우리아의 아내는 자기 남편이 최전방에서 어, 이 조국을 위해서 싸울 때 다윗과 어려운 관계를 형성해서 패륜을 이 겪었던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무지 우리 하나님은 이 어려운 상황에 다윗과 우리아의 아내를 폐기 처분하지 아니하시고 크신 긍휼로 인간이 쉽게 이해할 수 없는 용서와 긍휼의 은혜를 베푸셔서 솔로몬을 낳게 하셨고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가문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유교적 전통이 강한 한국 사회에서는 한 집안에 이렇게 고조 할머니가 뭐 어, 기생 출신이었다거나 또 어, 우리 집안에 누가 오랑캐 출신이었다거나 그러면 가문의 역사를 기록할 때 살짝 빼버리지요. 기술을 안 하지요. 그리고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일만 어, 과장을 해서 가문의 이름을 빛내는 것이 일반적으로 유교적 전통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다릅니다. 성경은 진실을 진실을 그대로 기술합니다. 죄악이 있으면 죄악이 있는 모습 그대로 기록합니다. 자, 이번 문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들어간 여인들의 이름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 왜 하나님께서는 이 마태복음을 저술할 때 기생 출신 라합을 기록하고 이방 족속 출신 룻을 기록하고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를 기록하고 있는가? 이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명백하게 보여주고자 하기 위함입니다. 인간은 죄인입니다. 인간은 절대적으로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감히 자신 있게 나갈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가장 역사적으로 쉽게 용납할 수 없는 인물들조차 하나님이 용서하시면 용서를 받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붙잡아 쓰시겠다 결정하시면 어떤 죄인도 용서하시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에 중심 인물로 쓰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은 마른 막대기 같은 인생도 들어 쓰시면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으로 쓰시는 전능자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누군가에 대한 분명한 선전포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가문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메시지인 것을 우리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깊이 성찰할 때 도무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허문질 인생입니다. 세상의 죄인 중에 죄인이 김경섭 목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해 주시고, 허물진 백성 받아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역군으로 쓰신다는 사실이 기적 같은 일인데 하나님은 능히 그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희망 없는 인생, 버림받은 인생, 죽어 마땅한 인생 버리지 아니하시고 용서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그리고 마른 막대기 같은 인생도 하나님이 붙잡으시면 위대한 역사적 인물로 쓰신다는 이 엄정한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부복할 것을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영광의 주님, 연약한 인생입니다. 죄 많은 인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구에 탄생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들의 허물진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마른 막대기 같은 우리를 주께서 변화시키셔서 사용하시는 이 은총 앞에 감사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앞에 살아갈 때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